강원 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춘천 레고랜드 테마파크 공사 차량 진입을 불법으로 막은 중도 유적 보존단체 회원 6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춘천경찰서는 중도 유적 보존단체가 19일 아침 6시부터 레고랜드 공사장으로 연결되는 춘천대교에서 중도 유적 사수 춘천대교 봉쇄 집회를 가졌고 차량 2대를 동원해 공사 차량의 진입을 막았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집회 신고 장소인 인도를 벗어나 도로를 막았다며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집회를 주도한 오모 씨 등 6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한전이 추진하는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과 관련해 횡성과 홍천 지역 주민들이 공동 반대 성명을 냈습니다.
처리했다.
횡성 홍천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는 19일 횡성군청 브리핑룸에서 한전의 송전선로 건설 사업 경과대역 확정에 대한 공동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송전선로 사업을 중단시키고 국민적 합의를 위해서라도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되어야 할 것이다. 앞으로 홍천군과 횡성군은 하나된 힘으로 송전탑 백지화가 되는 그날까지 투쟁할 것임을 천명한다.
양 대책위는 17일 한전이 횡성 홍천을 제외하고 송전선로 경과대역을 확정한 것에 대해 지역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은 졸속 행정이라며 규탄했습니다.
2021년 3월 19일 횡성군수 횡성군 송전탑 반대대책위원장.
이에 앞서 횡성군과 홍천군 등 약 지역사회는 18일 송전선로 경과대역 확정을 무효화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을 내는 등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결과를 정했는지 제대로 모르는 것 같은데요. 만에 하나.
코로나19 확진자와 접촉해 자가격리에 들어갔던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18일 시행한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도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원도는 이에 따라 지난 10일 오후 자가격리에 나선 지 열흘 만인 19일 정오 이후 도청 청사에 출근해 업무에 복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최 지사는 지난 5일 오전 10시 50분부터 10여 분간 도청 2층 통상 3단실에서 외부 투자자 5명과 만났고 닷새 뒤인 지난 10일 투자자 중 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게 돼 최 지사는 밀접 접촉자로 검사를 거쳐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자가격리에 들어간 바 있습니다. 강릉과 고성 제진을 연결하는 동해 북부선 철도 건설 사업이 이르면 올 하반기에 착공할 전망입니다. 국가철도공단은 강릉 제진 단선철도 건설 9개 구간 중 4개 구간에 대한 공사 입찰 공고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입찰 공고가 난 4개 구간은 제1공구인 강릉 도심 지하화 구간과 2공구인 강릉역부터 연곡면 구간, 4공구인 양양읍 현남면에서 양양읍 구간과 9공구인 고성 민통선 구간입니다. 동해 북부선 철도 건설 사업은 사업비 2조 7,400억 원을 투입해 2027년까지 강릉에서 고성 제진까지 111.7km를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원주시가 우산동 옛 시외버스 터미널 부지에 추진해온 강원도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 조성 사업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강원도와 원주시는 18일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한 사회적 경제혁신타운 조성사업 심의위원회에서 강원도가 전국 유일 사업 대상자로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은 사회적 경제기업과 지원 조직을 한데 모아 통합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발전 가능성을 높이는 시설입니다. 강원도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은 280억 원이 투입돼 오는 2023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바람이 몸을 웅크리게 하더니 어느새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봄이 다가왔습니다. 활력이 느껴지는 싱그러운 계절이지만 한편으론 이 부분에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계절이기도 하죠. 산불 말입니다. 최근 10년간의 통계를 살펴봤는데요. 계절별로 분석해봤는데 산불의 59%가 봄에 일어났습니다. 10건 중에 6건, 절반 이상이 봄에 발생한 거죠. 10건 중에 2건이 겨울, 그리고 여름과 가을에 한 건씩 일어난 셈입니다. 실제로 2년 전 고성과 강릉, 인제에서 3일 동안 이어졌던 산불, 또 2017년에 강릉과 삼척에서 발생한 산불, 그리고 지난해 안동에서 일어난 산불도 모두 봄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특히 2019년 4월 강원에서 발생한 산불은 여의도 면적의 8배에 달하는 2,800여 헥타르를 태우며 1,200억 규모의 어마어마한 피해를 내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줬죠. 이로 인한 이재민도 560여 세대에 1,200명을 넘어섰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대형 산불이 봄에 집중되는 이유는 뭘까요? 상대적으로 비 오는 날이 적기 때문에 대기가 굉장히 건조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양양에서 간성 지역으로 부는 양간지풍, 이 강한 서풍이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도 번질 수 있는 겁니다. 산속에 바짝 말라있던 낙엽이 불쏘시개가 되는 거죠. 실제 화재 원인은 무엇이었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건 입산자 실화인데요. 날씨가 풀리면서 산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이때 자칫 부주의하게 행동하면 화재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산불의 원인은 95%가 사람에 의한 실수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봄철 산불철에 여러 가지 국민들께 당부드리는 산불 예방 조치에 대한 것을 철저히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휴식과 치유의 시간을 주는 고마운 산. 한번 잿더미로 변해버리면 다시 되돌리기까지 길게는 100년의 세월과 그만큼의 막대한 비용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속초시가 코로나19 확진자 급증에 따라 20일부터 일주일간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2단계로 격상합니다. 속초시는 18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임시선별진료소에 첫날에만 2,900여 명의 검사자가 몰리는 등 지역사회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다며 강원도에 이 같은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속초시는 17일부터 하루 평균 20명 이상이 양성 판정을 받는 등 급속한 코로나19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능을 앞둔 고3 학생과 담임 교사들도 여름방학 중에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추진됩니다. 교육부는 2분기 접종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 교직원들은 3분기 초에 접종이 이뤄질 수 있도록 방역당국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3 학생과 담임교사의 경우 수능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여름방학 중에 접종하는 방안을 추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내 고3 학생 13,000여 명과 담임교사 590여 명이 여름방학 중 백신을 접종받을 전망입니다. 삼척시가 다음 달부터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예방접종은 삼척체육관에 설치된 예방접종센터에서 진행되고 화이자 백신을 접종하게 됩니다. 5월부터는 65세 이상 74세 이하 어르신을 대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할 계획입니다. 강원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 학생들이 부족한 혈액 확보 등을 위해 릴레이 헌혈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강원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 학생회는 19일 학내에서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헌혈 동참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오는 5월까지 강원의전원 재학생을 시작으로 강원대 모든 학생들과 강원대학교 병원 의료진에 이어 전국 대학과 대학병원 의료진 등의 헌혈 참여 독려 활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태백시의회가 올해 책정된 국외여비 전액 삭감을 결정했습니다. 김천수 태백시 의장은 18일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로 인한 시민 고통을 나누기 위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 책정된 국외여비를 모두 삭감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태백시의회 국외여비는 지난해보다 1,400만 원이 줄어든 2,200만 원으로 책정됐지만 다음 달 중 열리는 태백시의회 임시회에서 삭감 처리될 예정입니다. 태백시의회는 의원 공무 국외출장 수행여비 600만 원도 함께 삭감해 시급한 곳에 예산이 쓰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원주시의회 곽희운 의원 등이 공동 발의한 원주시 갈등유발 예상시설 사전 고지 조례안이 18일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조례는 원주시가 시민 건강이나 생활에 직접적인 피해를 줄 우려가 있는 시설의 인허가 또는 신고사항을 해당 지역 주민에게 제공해 알 권리를 충족시키는 것은 물론 갈등 발생으로 인한 사회적인 비용을 줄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사전 고시 대상 시설은 특정 면적 이상의 위험물 저장 처리 시설, 가축 사육 도축 시설, 폐기물 등 자원수산시설, 묘지 관련 시설 등입니다. 이 조례안은 오는 23일 열리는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지방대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대다수 도내 주요 대학교의 신입생 충원율이 지난해보다 감소했는데요. 상황이 이렇자 각 대학마다 특단의 대책을 찾고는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와 지자체 지원도 뒷받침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에 있는 4년제 대학교인 상지대학교의 올해 신입생 충원율은 약 70%, 모집 정원 대비 660명 정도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50여 명이 미달됐던 것과 비교해 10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학령 인구의 급격한 감소라는 위기는 도내 주요 대학교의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2021학년도 대입 추가 모집 등록 마감 결과 국립대인 강원대와 강릉원주대 등 도내 4년제 대학교 대다수가 충원율이 하락했습니다. 지역의 대학교 관계자들은 수도권 대학으로 수험생들이 몰리고 이에 따라 지방대에 지원하는 자원이 부족해지면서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다고 말합니다. 생존의 갈림길에 선 지방대는 저마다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도내 일부 대학교들은 신입생 충원이 저조한 학과를 줄이는 등 대대적인 학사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건의료, 디지털 등 대학마다 전문학과를 특성화하거나 첨단 분야 등 시대에 맞는 학과를 새로 만들어 경쟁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지방대 차원의 자구책 마련도 중요하지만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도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수도권 대학으로 학생들이 떠나지 않도록 지역 여건을 개선하고 지역에서는 지역 특색에 맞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해야 한다는 겁니다.
국가 차원에서는 수도권 집중률이 아니라 지방을 살리는 그런 정책들과 함께 가야지 지역 대학들이 활성화될 수 있고, 지역이 활성화되지 않는데 어떻게 대학이 활성화될 수 있겠습니까?
올해 만 18세 학령 인구는 모두 47만여 명. 20년 뒤 학령 인구는 지금보다 절반 수준으로 감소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벼랑 끝에 선 지방대를 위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김선아입니다.
영월군이 방치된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주민들에게 최대 172만 원까지 슬레이트 처리 비용을 지원해주게 됩니다. 지원을 원하는 주민은 다음 달 말까지 읍면사무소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평창군이 지역 내 농가 49곳을 대상으로 농산물 저온 저장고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수확한 농산물의 신선도 유지와 출하 시기 조절을 위해 저온 저장고의 신축과 개보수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평창군은 6월 중 지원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강원도와 농협 강원지역본부가 22일부터 2주간 강원도 축산물 브랜드 특별 판매 행사에 나섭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농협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에는 강원 한우와 횡성축협, 강원 한돈 등 도내 축협 모든 브랜드가 참여해 각 부위별로 최대 30% 할인 행사와 요일별 초특가 할인 행사 등 프리미엄 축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월군이 다음 달 18일까지 봄철 대형 산불 특별 대책 기간을 운영합니다. 영월군은 논 밭두렁과 영농 부산물 소각 등을 집중 단속, 순찰하고 입산 통제구역과 등산로 폐쇄 지역 등의 감시 인력을 집중적으로 배치할 계획입니다. 최근 10년간 전국 산불 발생 10건 중 4건이 봄철에 집중되고 있으며 대부분 입산자 실화나 소각 등에 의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생명지킴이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를 위해 춘천시는 오는 24일부터 매월 둘째 주 수요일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생명지킴이 교육을 진행합니다. 생명지킴이는 자살 위험에 처한 이들의 경고 신호를 인식하고 적절한 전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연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난 2019년 기준 춘천시의 인구 10만 명당 연령 표준화 자살률은 23.7%로 전국 평균 22.6%보다 1.1%포인트가 높습니다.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개장 이래 슬롯머신 최고 금액인 9억 8,700여만 원의 잭팟이 당첨됐습니다. 강원랜드는 지난 17일 밤 10시 50분쯤 수도권에 거주하는 40대 오모 씨가 슬롯머신 게임인 슈퍼메가 잭팟에 당첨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전 강원랜드 카지노 슬롯머신 최고 당첨금은 지난 2018년 9억 100만 원입니다. 헬로티비 강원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